안녕하세요. 달려라 경기 김혜진입니다. 매주 화요일 박병일 자동차 명장과 함께하는 시간이죠. 지난 시간 우리가 엔진의 출력과 관련된 상식들 좀 살펴봤는데요. 엔진의 출력을 이야기하면서 이 토크라는 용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오늘 달려라 경기에서는 이 토크의 역할에 대해 살펴보고 차를 구입할 때 우리가 고려하는 이 엔진 크기의 척도인 배기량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겠습니다. 박병일 자동차 명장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명장님, 이 토크라는 것 정확하게 이게 어떤 걸 뜻하는 건가요?
단위가 참 어렵죠? 토크.
네. <laughs>
한마디로 마력이라는 것은 자동차를 움직이는 힘, 그 다음에 토크라는 것은 순간적으로 낼 수 있는 힘, 바퀴를 돌릴 수 있는 힘, 이거를 우리 토크라고 하거든요.
음.
사실 토크가 좋은 차가 언덕 같은 것도 잘 올라갈 수 있고 다른 차를 쉽게 추월할 수 있어요.
아.
그래서 만약에 고알피엠에서 이 토크가 나온다는 얘기는 다른 차를 추월할 때 문제가 생기는데 저알피엠대에서 보통 한 이천 알피엠에서 최대 토크가 나온다면 다른 차를 쉽게 추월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토크라는 것을 우리가 볼 때 내 차가 짐을 많이 실는 차냐, 아니면 나는 조금 빠르게 순간적으로 막 이렇게 출발 같은 걸 좋아하느냐, 운전에 어떤 드라이빙 맛을 좀 막 이렇게 느끼고 싶다.
어.
그럼 토크가 낮은 알피엠대에서 나는 토크를 구하는 차가 좋죠.
아.
근데 같은 토크라더라도 어느 건 이천에 그 토크가 나오는데 어쩌면 삼천에 그 토크가 나온다면 그 차는 굉장히 느리게 가는 차, 한마디로 늦게 도달한다, 이런 얘기예요.
음.
그래서 이 토크가 저알피엠대에서 많이 올라가는 차가 한마디로 순간 가속력도 좋고 언덕 같은 것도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이 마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토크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하다 보는 거죠.
음.
왜냐면 우리가 사실은 보통 많이 밟아야 삼천에서 삼천오백 개 안 밟아요.
음.
엑셀 페달을. 그 알피엠, 그 밑에 알피엠대에서 이 토크가 나오는 게, 그러니까 이천에서 이천오백에서 제토크가 나오는 차가 좋은 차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특히 짐을 많이 실는 차, 어떤 차가 짐을 싣고 막 언덕을 밟아밟아밟고 올라가잖아요. 그건 토크가 낮아서 그래요.
네.
근데 어떤 차는 쑥 올라가잖아요.
아.
그 차는 토크가 강한 차죠.
그렇죠.
그래서 이 토크를 저알피엠에서 강한 차를 구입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
아. 음, 그럼 왜 우리 스포츠카 이런 거는 되게 빠르잖아요.
네. 네.
이건 그럼 저알피엠에서 토크가 강한 차인 거네요?
맞아요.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천오백에서 토크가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보통 이천삼십, 사백 배의 그 토크가 거의 다 나와버린다고요.
어. 음.
이제 그렇게 그 토크를 만들려면 엔진의 고성능 엔진이어야 돼요.
음.
그래서 왜 지금 수입되는 차, 고성능 차가 우리 국산차에 비해서 보면 어, 순간적으로 쉽게 추월해서 나가고 빨리 날아가듯 날아가다 보니까 어, 역시 수입차가 좋은 거야 이런 얘기하지만 그 차는 좋은 게 아니라 토크가 일반 우리 차보다 강하다, 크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맞아요. <laughs> 아. 그렇군요. 이게 토크의 이제 크기도 또 여러 가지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네.
토크가 큰 차들이 대부분 어떻게 보면 좋은 차라고 볼 수밖에 없죠. 근데 이제 같은 배기량이라 하더라도 저알피엠대 나온다라면 좋은 거고요.
아. 음.
우리가 차를 구입할 때라든가 성능 같은 거 볼 때는 저알피엠대에서 이 토크와 마력이 어떻게 나오는지, 저 알피엠에서 토크가 나오는 차, 이 차를 구입하는 거고요.
아. 네.
이때 또 연비가 또 어떤가 이렇게 보시면 세 가지가 궁합이 딱 맞잖아요.
네.
그럼 뭐 기가 막힙니다. 근데 세 가지가 딱 맞을 수는 없어요.
음.
원래 출력이 높고 토크가 높게 되면 한마디로 연비는 떨어지는 현상이 있는데, 그래도 세 가지가 거의 다 일치, 저 알피엠에서 나타난다면 그 차는 좋은 차, 고 알피엠에 나타난 차는 조금 안 좋은 차다 이렇게 볼 수 있죠.
<laughs> 음. 아, 그러면 우리가 자동차를 구입할 때 흔히 이 씨씨, 어, 요 배기량이라고 하잖아요.
네.
이걸 좀 많이 보는데 이 배기량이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?
아, 공식으로 얘기하면 파이 D 자승 곱하기 L 곱하기 N 나누기 사 곱하기 천 이렇게 해서 씨씨가 나오는 건데, 그건 공학적으로 어려운 얘기고요.
어렵네요. 네. 네.
한마디로 한 기통당 오백 씨씨에서 칠백 씨씨 정도밖에 자동차 설계를 못합니다. 보통 안정적으로 하려면 한 기통당 보통 오백 씨씨라고 보면 돼요.
음. 음.
그거는 그만큼 안정적이기 때문에 고장률이 좀 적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.
아.
만약에 기통당 오백 씨씨가 넘는다라면 고성능 엔진이거나 아니면 이제 한마디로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엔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.
아, 그럼 이 엔진 씨씨가 높을수록 이 토크가 또 크고 이런 거와 또 상관이 있나요?
어, 당연한 거죠. 알, 배기량이 크다는 얘기는 그만큼 토크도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어떤 차가 좋으냐라고 비교할 때는 당연히 이천 씨씨끼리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.
음. 네. 네, 씨씨끼리.
만약 이천 씨씨하고 삼천 씨씨 비교하면 안 되는 거죠, 당연하게.
네.
그러니까 같은 엔진의 토크와 출력과 연비가 저 알피엠대로 나타나느냐 판단하면 돼요.
음. 음. 네, 같은 우리 배기량끼리 우리가 비교를 해서 그럼 차를 구입하면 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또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일자리 넘치는 안전하고 따뜻한 경기도 협찬 달려라 경기, 지금까지 진행의 김혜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